잊기 쉬운 음수라인과 사료라인의 청소 반드시 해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어서 여름철 관리 방법, 사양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름철 관리 방법들은 농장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쓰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시간엔 그렇게 말씀드리진 않고 그래도 점검해 줬으면 하는 부분들 그것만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름철 관리 방법들 너무너무 많죠. 이미 많은 농장에서 에어컨도 달아놓은 곳들도 있으시고요. 모돈에 드립 쿨링이나 snow cooling 다들 기본적으로 하고 계시고, 제빙기를 놔서 얼음을 준다거나 물을 아예 시원하게 해준다거나 얼음 관장을 해준다거나 쿨링 패드를 장착하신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들을 다들 사용을 하고 적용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청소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여름철에는 모든 것이 상하기가 쉽습니다. 돼지가 잘 먹기 위해서는 신선한 사료와 물을 먹어야 될 텐데, 여름철이 다가왔을 때 사료 라인이, 음수 라인이 과연 깨끗할까요? 정기적으로 사료 라인과 음수 라인을 청소해주고 있지 않으시다면 지금 어쩌면 사료 라인에는 곰팡이가 슬어 있을 수도 있고 음수 라인에는 바이오필름이라고 부르는 미생물 덩어리가 달라붙어서 계속 미생물을 돼지한테 유해 미생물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피해가 여름철에 극대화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여름을 나기 전에 반드시 청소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아직도 만약에 청소를 안 하셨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바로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료라인 청소 경험 있으신 분들은 의외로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팜스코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지역 부장들과 다 훈련이 되어 있어서 왕겨를 이용해서 벌크빈부터 호퍼에서 사료 라인까지 완전히 청소하는 것들을 주기적으로 농장에 해주실 수 있게끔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이 만약에 지금 안 돼 있으시다면은 바로 시행을 해서 사료 라인 안에 있는 찌꺼기가 없어져 있을 수 있도록 급이기까지 깨끗하게 청소를 해서 돼지가 곰팡이나 곰팡이 독소를 먹는 일은 없게끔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료 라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음수 라인입니다. 여기 껴있는 바이오필름, 미생물들이 다른 거하고 뭉쳐가지고 덩어리 져 있는 거죠. 이것을 깨부시게 되면 바이오필름을 깬 것이 니플을 다 막히게 하니까는 니플을 매번 다시 갈아주고 하는 게 귀찮으시니까 음수라인 청소를 되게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여름철에 음수라인 청소를 안 할 경우에는 특히나 모돈 같은 경우에는 방광염이 증가한다거나 장 건강이 안 좋아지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음수에 구연산을 타는 방법인데요. 구연산을 타면은 구연산의 새콤한 맛 때문에 음수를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미생물도 줄일 수 있고 바이오필름도 제거가 돼서 여러 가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꼭 구연산이 아니더라도 시중에 구연산과 합자가 된 음수라인 청소 제제라든가 아니면은 또 음수라인 청소를 위한 전문 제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음수라인도 여름철이 되기 전엔 반드시 한번 청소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고 나면은 바이오필름들이 깨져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니플 끝이 막히게 되지요. 이것이 불편하시다면은 적용하시기 전에 라인 중간에다가 필터를 달아서 바이오필름 찌꺼기들을 손쉽게 걸러낼 수 있게끔 장치를 하고서 진행을 해주시면은 보다 쉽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름을 나기 위한 관리 방법 여러 가지 그런 기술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잊기 쉬운 음수 라인과 사료 라인의 청소, 이것만큼은 반드시 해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 점검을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포유모돈의 체온입니다. 물론 이 포유모돈이 분만 직후에 열이 얼마나 나는가는 꼭 여름에만 중요하지는 않아요. 여름이 아니더라도 개체별로 분만하고 나면 40도 이상 열이 나는 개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게 더위까지 같이 겹치게 되면은 개체들이 열을 못 이기고 이것이 무유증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이 개체도 제대로 섭취를 하지 않아서 다음 산차에도 문제가 생기고 이 개체에 달려있는 포유자돈도 젖을 제대로 못 먹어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 개체에 시기적절하게 해열제 처방을 해줘서 열을 식히고 갈 수 있게 만들어준다 그러면 효과적으로 포유모돈을 관리할 수 있게 되겠죠. 모돈은 개체수가 그렇게 큰 농장들이라도 분만하고 있는 모돈만은 개체별 관리가 가능하니까 직장 체온계, 아주 간편한 체온계가 있습니다. 그런 체온계로 직장 체온을 재보셔서 40도에 육박하게 열이 높게 올랐다 그러면은 해열제 처방을 해주시면은 자돈에게도 모돈에게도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한 번씩 점검을 해주시면은 여름을 잘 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농장에서 지금 실시하고 있는 그런 여름나기 대책들 같이 조합해서 사용하신다 그러면 올여름 시원하게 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